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 너무 좋아요. Hey guys, my name is Kate and I am a YouTuber and Miss SeoulSoul. Diptyque Eau des Sens. 처음 맡아본 향인 것 같아요.
되게 unique하죠, 그렇죠?
네, 진짜 unique해요.
네.
솔직히 말하면 딱 백화점 <laughs> 들어갔을 때 비싼 <laughs> 향인 것 같아요, 진짜. 약간 가방 사러 갔을 때 <laughs> 매장에서 나는 향인 것 같아요. 비누 비싼 호텔에 그 luxury bath <laughs> 했을 때 나는 그 body wash. 저는 오히려 남자가 뿌려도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남성분인데 스웨터를 입고 이거 뿌리면 진짜.
오데성은 뿌리자마자 spicy 오렌지 향과 함께 묵직한 woody향이 함께 올라옵니다. 초반에 spicy한 bitter 오렌지 느낌이 지나가면 향의 중반부부터 나무의 woody함과 오렌지 비누의 따뜻함이 공존하며 살에서 포근하게 마무리됩니다. 서울소울님께서 설명하셨듯이 남성분들이 이 향을 뿌리면 매우 매력적이며 unique한 오렌지 비누향이 세련된 느낌도 함께 줄 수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샤넬 가브리엘. 이건 딱 샤넬 향인 것 같아요. 블랙핑크 제니가 그 샤넬 brand ambassador이잖아요. 딱 제니가 <laughs> 뿌릴 것 같은 향인 것 같아요. 진짜 여성스러운 분이 어울릴 것 같아요. 여성스러운데 좀 멋있는.
가브리엘은 fresh한 오렌지 향과 자몽향이 섞인 향이 citrus한 느낌으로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잔향까지 향긋한 각 티슈 같은 tuberose 향이 부각되며 달콤하나 너무 여성스럽지 않게 묵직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고급 샴푸로 머리를 감은 듯한 fresh한 느낌이 묵직한 듯 달콤하며 선선한 날 추천드리며 20대 이상 전 연령대 추천드립니다.
들어봤는데 한 번도 뿌려본 적은 없어가지고 엄청 기대돼요. Frederic Malle Portrait of Lady. 오! 근데 진짜 도시적인 것 같아요. 저 Portrait of Lady가 좀 더 강렬한 것 같아요. 진짜 여성분이 수트 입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말린 장미 향이 나요. 딱 정장 입은 여성분 뿌리면은 진짜 강렬한 이미지인 것 같아요. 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 얼굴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laughs> 공개! 분도 뿌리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카리스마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겨울이 딱 찰떡인 것 같아요.
김연경 선수가 사용하시는 포트레이트 오브 레이디는 400송이에 달하는 최고급 터키시 장미를 농축해 만든 오리엔탈 장미향입니다. 포트레이트 오브 레이디는 향의 중반부부터 sandalwood의 woody향과 함께 새콤한 라스베리향과 묵직한 장미향이 조화를 이루며 신비롭고 unique한 분위기가 정장 입은 여성이 연상되는 향입니다. 서울소울님이 설명하셨듯이 시크하며 세련된 분위기가 남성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공간을 지배할 정도로 최상급입니다.
라보 테누아. 오, 너무 좋아요. 샤워를 바로 하고 호텔 가운 입고 그냥 침대에 막 누우는 그런 상황이 달달하고 따뜻한 향인 것 같아요. Black tea에다가 꿀 탄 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좀 제일 잘 어울리는 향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뉴요커의 입장에서 본 르라보 떼누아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laughs> Sweet, comfortable.
떼누아는 살짝 식은 홍차향에서 꿀의 달달함이 부각되는 향이며 서울소울님께서 설명하셨듯이 방금 샤워한 듯한 촉촉한 듯 시원한 달달함이 매우 unique한 향입니다. 떼누아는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달달한 꿀홍차 향이 매우 중성적인 향이며 서울소울님처럼 밝고 세련된 분위기의 여성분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Diptyque 오르페옹.
뿌리자마자 남성분이 연상할 수 있어요?
네, 저는 남성들을 입은 남성분이 <laughs> 상상이 가요. 스타일리시한 남자. 어떻게 제가 지금 말한 그 스웨터에다가 진짜 공유랑 찰떡인 것 같아요. woody한 것 같긴 한데 비누 향도 나는 것 같아요.
꽃향이 껴있어요.
자스민 향 나요.
2021년 출시된 딥디크의 오르페옹은 오래된 장롱의 나뭇결에 코를 대고 맡았을 때 날 법한 향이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오르페옹은 초반에 향긋하고 fresh한 자스민 꽃향과 함께 향의 중반부부터 묵직하고 풍성한 woody한 비누향이 매우 중성적이며 unique한 향입니다. 서울소울님이 설명하셨듯이 코트 입은 젠틀한 이미지의 공유님이 연상되는 향이며 20대 이상 남녀 공용 향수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Maison Margiela Jazz Club. 미국 재즈 클럽에 분들이 그 색소폰하고 막 이랬을 때 뿌리는 향 같 겨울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분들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에요. 좀 하고 musky한 향이 있어요. 진짜 재즈클럽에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재즈클럽을 상상해서 그런지 수트 입은 남성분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재즈클럽은 서울소울님께서 설명하셨듯이 재즈클럽과 매우 잘 어울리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tobacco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달달하나 woody한 듯 톤 낮은 바닐라 향이 중성적이며 세련된 느낌의 향이며 어느 정도 꾸민 듯한 수트 입은 남성분이 연상되는 향입니다. 선선한 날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Maison Francis Kurkdjian Paris Satin Mood Extrait de Parfum. 약간 사탕 향이 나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달달해요. 달달한 <laughs> 30대 여성분이
네, 바카라 로즈랑 이 향수 비교하면 어때요?
좀 더 어린 분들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향은 엄청 달달한데 그 woody한 향이 있기 때문에 20대 후반, 30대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woody한 향이 많이 나서 겨울 딱 winter에 뿌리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바카라 루즈를 많이 뿌려서 뿌리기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좀 드레스 입거나 겨울에 무슨 크리스마스 파티 나갔을 때 좀 달아가지고 여자분이 더 많이 상상되는 것 같긴 해요.
사틴무드 엑스트레는 뿌리자마자 진한 솜사탕에 장미향과 요구르트향을 적당히 버무린 듯한 향이 달달하고 묵직하게 치고 올라옵니다. 사틴무드 엑스트레는 향의 중반부부터 오우드 향이 부각되며 달달한 듯 묵직하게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서울소울님께서 설명하셨듯이 바카라 루즈가 좀 더 young한 분위기의 daily 향수라면 사틴무드 엑스트레는 dress up 했을 때 어울릴 법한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달달한 솜사탕 향입니다. 겨울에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공간을 지배할 정도로 최상급입니다.